자, 육 번 문제로 갑니다. 육 번이 십구 년 기출이지요. 자, 집단급식소에서의 식단 개념이죠. 자, 식단은 우리 급식 계획서를 말하는 것이죠. 식단의 용어 설명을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자, 일단 급식 계획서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나오는 일반 급식 계획서 맞죠? 하지만 자, 삼 번은 입맛을 고려한 것이 아니고 급식 대상 집단의 영양 섭취 기준에 따라서 자, 다섯 가지가 들어가죠. 음식명, 식재료, 영양성분, 조리 방법, 조리 인력 등을 고려해서 작성한 급식 계획서입니다. 이것을 집단 급식소에서 식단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자, 옳은 걸 물어보니까요. 용어를 제대로 쓴 것을 물어봐라. 육 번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는 어, 식품이 식품의 개념이죠. 자, 식품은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자, 식품의 기본적인 용어 정의를 물어보는 것이고요. 자, 식품이라는 것은 모든 음식물인데 단서 조향에 의약으로 섭취하는 것을 제외한 것을 말한다. 그렇게 나와있죠. 자, 이 표현이 나와 있는 걸 고르란 이야기죠. 자, 식품 모든 음식물이고 의약으로 섭취하는 것을 제외한다. 맞죠? 그래서 칠 번의 식품 용어 정의를 물어보니까요. 정답은 삼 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 식품위생법은 화학적 합성품의 용어 정의입니다. 자, 그래서 가로에 들어갈 용어를 물어봤죠. 자, 화학적 합성품이라는 것은 자, 화학 반응이죠. 화학 반응을 통해서 얻은 물질을 말합니다. 화학 반응에서는 화학적 수단으로 원소 또는 화합물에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얻은 물질을 말하죠. 화학 반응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A하고 B 원소를 합해서 C로 바꿔버리는 거죠. 이런 것을 화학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대신 뭐 외다. 자, 여러분들 항상 용어설명에도 말씀드렸지만 분해 반응 외입니다. 자, 분해 반응은 말 그대로 우리 원소를 나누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건 화학 반응이 아니기 때문에 자, 분해 반응 외, 외 화학 반응 얻은 물질, 그 화학 반응을 통해서 얻은 물질을 화학적 합성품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분해 반응입니다. 자, 중화 반응도 아니고 또 가역 반응도 아닙니다. 가역 반응에서 여러분들 일종의 우리 정반응이 있으면 역반응이 따라가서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역, 돌아가지 않는 것을 비가역 반응이라고 해요. 가역 반응은 여러분들 우리 정반응이 있다. 지금 우리 고산병이 걸렸다.
근데 오래 지나면 고산병이 치료가 되죠. 다시 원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을 가역 반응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써진 이 용어정의는 분해 반응입니다. 자, 발효 반응도 아니고요. 팔 번의 정답은 삼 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자, 용어정의인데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번에 용기 포장입니다. 용기 포장은 우리 한 문제에서 한번 살펴드렸습니다만은 식품 등을 넣거나 싸는 것으로서 자, 이것을 주고받을 때 함께 건네는 물품을 말합니다. 자, 일 번이 옳은 답이 되겠네요. 자, 이 번입니다. 영업이라는 것은 식품 등을 채취, 제조, 가공, 조리, 저장, 소분, 운반, 판매, 또 기구용기 포장을 제조, 운반, 판매하는 업입니다. 대신 농업이나 수산업에 속하는 식품 채취업은 포함이 아니고 뭐죠? 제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업 개념에는 농업 내지 수산업을 일반적으로 속하는 식품 채취업, 자, 우리가 벼농사를 짓거나 굴을 채취하거나 미역을 채취하거나 이런 것은 영업에 들어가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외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영업 개념은 그렇게 보시고요. 영업자입니다. 영업자는 영업신고한 자, 또 영업허가를 받은 자, 영업등록을 한 자를 의미합니다. 네, 포함되지 않는다 틀렸죠? 네, 영업자는 영업신고, 영업허가, 또 등록한 자를 포함해서 말합니다. 또 식품위생이지요. 내용물에 관한 위생을 말해 용기 포장 위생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거 틀렸죠. 이제 식품위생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이죠. 식품 첨가물입니다. 자, 또 기구, 용기 포장이죠. 자, 그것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음식에 관한 위생을 말합니다. 자, 음식에 관한 위생을 말한다. 이 용기 포장에 대한 위생은 포함되지 않는 게 아니라 대상 자체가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 기구 용기 포장을 대상으로 하는 음식에 관한 위생을 식품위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틀렸네요. 자, 그래서 구 번에 옳은 것은 일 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